대봉동 행정복지센터 앞에 대구에서 유명한 김광석 거리에서 유명한 능소화 폭포입니다.
거리,
폭포처럼 보입니까? 건물 위에까지 다 덮었습니다. 이 건물이 몇 층이죠?
몰라. 4층 정도 되는 것 같아.
4층? 4층 정도 되나? 그래서 97년에 두 그루를 심었다는데 이렇게 장관을 이루었습니다.
아이고, 꽃
저희 정원에도 지금 4그루를 심어놨는데 한 10년 되면 이렇게 될까요? 우리는 이런 식이 아니고 그냥 축구 골대처럼 네모나게 해서 늘어지게 하려고 심어놨습니다. 자, 여기
능소화는 이제 여름을 대표하는 꽃이죠.
여름꽃이고 꽃이
꽃이고, 여름에 이제 7월부터 한 9월까지 이렇게 계속 피는데, 옛날에는 이제 양반꽃이라 해가지고 양반들 집안에만 심을 수 있는 꽃이었는데, 요즘은 이제
꽃이 이렇게 이제 툭툭 떨어져. 동백처럼 해도. 지금
저 멀리 가서 찍어야지. 그래야 잘.
가끔씩 지나가다 보면 이렇게 집집마다 능소화가 심어놓은 곳이 요즘에는 많아요.
뒤로 좀 가서
폭포처럼. 아, 건물을 진짜 다 덮었네요. 이게 4층 건물인가? 4층? 근데 좀 저와 폭포를 소개시켜 드렸습니다. 대구의 명소. 이게 전국에서 가장 아마 클 것 같아요.
젊은 사람
그렇네요. 대구의 명소 능소화 폭포였습니다.
폭포 대봉동.
네.